토깽이네 상상놀이터
아!
구독해주세요.
토린이들 안녕.
토린이랑 다린이랑 같이 놀아.
토깽이랑 같이 놀아요. <laughs> 여러분, 할리갈리가 업그레이드 되어서 돌아왔어요. 와, 2017년 최신 할리갈리 게임인데요.
할리갈리 파티예요.
<laughs> 할리갈리 파티로 돌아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할리갈리 파티 게임 구성품이 들어있는데요.
짜잔.
먼저 종, 그리고 이렇게 카드 이렇게 들어있어요.
짜잔. 설명서!
기존의 할리갈리 게임이랑 다르게 더 어렵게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먼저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 과일이 바나나, 라임, 딸기가 있어요. 그리고 색깔은 노란색, 초록색, 빨간색이 있고요.
빨강색.
잘 보시면 여기 악기도 있어요. 악기는 색소폰, 기타, 드럼이 있는데 속성이 세 가지잖아요. 과일 속성, 그리고 색깔 속성, 그리고 악기 속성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카드를 한 장씩 뒤집어서 세 가지 중 두 가지 이상이 똑같으면 종을 치는 거예요.
가능해야 돼. 따!
아, 어렵죠, 여러분. 설명해도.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 개가 나왔어요. 지금 딸기랑 바나나. 보세요. 색깔도 다르고 악기도 달라요. 과일도 달라요. 이러면 종을 치면 안 되고요. 이렇게 놓고 보면 악기도 똑같고 과일은 다르지만 색깔 두 개가 똑같잖아요.
따! 누르는 거예요.
네, 치는 거예요. 두 가지 속성 이상 되면은 종을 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 노래하는 자두 카드가 있거든요. 이 노래하는 자두 카드가 나오면 무조건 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틀렸는데 종을 치잖아요. 그러면 상대방한테 카드 한 장을 주는 거예요. 방법이 좀 어려워져서 그런지 기존에는 6세 이상이었는데 이 게임은 8세 이상이에요. 다린이 몇 살?
6살.
6살이지. 6살인 다린이가 과연 이 어려운 게임을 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지켜봐주세요.
정말 지켜봐주세요!
할 수 있겠어?
응!
오, 자신만만한데요. 이게 카드가 총 이게 4인 게임이라서 총 56장이 들어있는데 저희는 10장씩만 갖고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할게요.
안녕.
안녕.
<laughs>
<laughs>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니까요. 오, 잘하는데? 바나나가 똑같죠? 그리고 악기가 똑같아요. 두 가지 속성이 똑같아요. 가져가세요. 한 명이 지면 끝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카드가 다 없어지면. 그리고 벌칙 있어요. 참, 제가 벌칙을 말씀 안 드렸는데 바로바로 맞아요.
물총 맞기.
물총맞기입니다. 대신 피해도 돼요. 자, 두 번째. 하나, 둘, 셋, 셋. 아니. <laughs> 하나, 둘, 셋. 여보, 잠깐만. 다린아? 다린이가 지금 종을 쳤는데요.
응.
봐봐. 똑같아요?
이거 색깔 똑같잖아.
색깔이 똑같아요, 두 개가?
그리고 안경도 똑같잖아.
아니에요. 빨리 주세요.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
아싸.
맞아요. 바나나랑 드럼이 똑같습니다. 가져가십시오. 하나, 둘, 셋. 오. 왜?
색깔 똑같지 않아.
색깔만 똑같잖아요. 빨리 하나 주세요. 하나 주세요. 네. 하나, 둘, 셋. 오. 하나, 둘, 셋. 안 똑같잖아요. 내놔, 빨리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이거 쳐야지. 악기 똑같고 색깔 똑같아요. 두 개 똑같아요. 두 개, 두 개. 자. 하나, 둘, 셋. 오! 노래하는 자두! 노래하는 자두 나왔습니다. 무조건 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오! 초록색이랑 드럼이 똑같아요. 아니, 이거 가져가야죠. 둘, 셋. 오, 맞아요. 바나나 똑같고 빨간색 똑같아요. 오, 잘하는데? 다린이?
내놔.
<laughs> 하나, 둘, 셋. 오, 하나, 둘, 셋. 오. 안 똑같잖아요. 색깔만 똑같잖아요. 하나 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 똑같아요. 오, 안 똑같아요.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이러면은, 이럴 경우에는 진행은 계속합니다. 다린이 이 카드가 다린이가 딸 수도 있으니까요. 대신에 뒤집는 것만 안 하는 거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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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린이 <laughs> 완전 한 번에 싹쓸이 해갑니다. 오.
이게 바로 내 실력이다.
자, 와, 이거 완전 역전되는데요.
완전!
<laughs>
<laughs> 완전!
저 한 개 남았어요. 한 개. 웬일이야. 다시. 하나, 둘, 셋. 오, 뒤집으세요. 이번에 또. 뒤집으세요. 와, 바나나랑 노란색 똑같아요. 아, 예. 자.
차! 차!
아! 하나, 둘. 아, 하나, 둘, 셋. 뭐야, 뭐야, 뭐야. 아! 8세 이상 게임을 6살한테 졌어요.
이럴 수가! 이게 바로 내 실력이다.
자, 그래서 토깽이가 물총 맞으러 가겠습니다.
각오해라. 자, 갑니다. 구독해주세요.